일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드디어 모레 프로야구 정규 시즌이 개막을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서정입니다. 어, 저번 주에 첫 번째 영상 올렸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응원을 받아가지고 진짜 감사했습니다. 어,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멋진 아나운서가 되겠습니다. 내일은 오월 오일 어린이날입니다. 근데 저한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프로야구가 드디어 개막을 합니다. 야구 왜 좋아하냐는 질문을 진짜 많이 받는데 야구장 한번 갔다 오면은 진짜 빠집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야구팬을 진짜 많이 만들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장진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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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진영!
진짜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일단 내일 개막이기도 하고 행복회로도 돌릴 겸 작년에 한화 우승했을 때 기사들이랑 내일 개막을 다룬 그 내용들을 오늘 리딩할 대본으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스포츠 뉴스지만 저번이랑 똑같이 끊어읽을 부분 체크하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에 밑줄을 치고 그리고 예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날 프로야구 개막에 앞서 열 개 구단 감독과 주장이 시즌 각오를 밝히는 미디어데이가 열렸습니다. 코로나십구 우려 탓에 한자리에 모이는 대신 프로야구 출범 이래 처음으로 화상 인터뷰가 진행됐습니다. 정주희 기자입니다. 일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드디어 모레 프로야구 정규 시즌이 개막을 하는데요. 어린이날 프로야구 개막에 앞서 열 개 구단 감독과 주장이 시즌 각오를 밝히는 미디어데이가 열렸습니다. 코로나십구 우려 탓에 한자리에 모이는 대신 프로야구 출범 이래 처음으로 화상 인터뷰가 진행됐습니다. 정주희 기자입니다. 한화이글스가 채드벨의 호투로 오 위 다툼이 한창인 엔씨다이노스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채드벨은 지난 일 일 케이티전부터 개인 삼 연승도 달렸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스포츠 뉴스 연습을 해봤습니다. 원래 집에서 야구를 볼 계획이었는데 엄마 가게에서 일을 도와달라고 하셔서 가고 있습니다. 엄마 도와드리면서 시간 나면 야구를 봐야겠네요. 가게에 도착했습니다. 어린이날이라 그런지 애기들이 진짜 많아요. 원래 노래도 트로트 틀어놨었는데 오늘 동요 틀어놓으셨네요. 저는 계속 카운터에서 계산을 해드렸습니다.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두 시가 됐어요. 그래서 야구가 개막했습니다. 진짜 개막이래요. 너무 설레네요. 저는 시간이 날 때마다 계속 이렇게 숨어서 야구를 보고 있습니다. 이거 보려고 노트북도 챙겨왔어요.
뭐 첫 경기부터 지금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대박, 이겼네요, 오늘. 진짜 이길 줄 몰랐는데 개막전에서 십일 년 만에 이겼대요. 저는 다시 일을 하러 가야 돼요. 너무 다리가 아픈데 그래도 신나니까 일을 하러 가겠습니다. 이제 힘들어요. 집 가고 싶어요. 저는 이제 가게 끝나고 집에 왔습니다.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한화 이겨서 기분이 좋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